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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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우
우리 나이 몇 살이야? 어떡해.
차렷.
와, 이거 받았어.
많은 분들 들어드립니다. 아, 진짜 여러분 다음에 할게요, 그러면.
안녕.
<laughs> 자, 위클리 핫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 어떤 소식인가요?
티아라 관련 과거의 참 불화설, 더 나아가서 왕따 사건은 지금 벌써 5년 전의 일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지금까지도 회자가 되고 있는데 그 이후 최근에 스타일리스트 과거에 티아라를 맡았다고 하는 김우리 씨가 저희가 출연하는 그 방송에 나와서, 네, 풍문쇼에 나와서 과거의 이야기를 전하면서 그 불화설에 티아라는 잘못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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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풍문쇼죠? 네네. 네. 네.
아, 화영이가 좀 버릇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구체적인 예시를 들었어요.
네.
그 일화를.
자, 이게 사실 잊을만 하면 재점화되는 사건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자꾸 이 사건이 없어질만 하면 다시 드러나고 잠잠한 사태에 계속 불이 이렇게 좀 붙여지게 되는데 어쨌든 그만큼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추측을 하고 계시기 때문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때 맺고 끊음이 좀 분명하지 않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네.
그냥 조용조용하게 넘어가려고 하고 이제 그때 사회적 또 연예계 분위기가 괜히 긁어부스럼 만들어서 막 논란을 재점화시키고 이러지 말고 조용조용하게 넘어가자라는 분위기가 되다 보니까 그런 명쾌하게 해결되지 않은 부분이 지금까지 이어 내려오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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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 저는 명쾌하지 않은 이유가 서로 명쾌하게 뭘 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도 약간 하거든요.
응. 맞아요. 그들끼리 어떤 사적인 관계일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네.
응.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친구들끼리도 만나서 뭔가 마음이 안 좋은 게 있을 때 이걸 꼭 딱 명쾌하게 해결을 하거나 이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냥 아유, 넌 내 친구니까 좀 넘어가기도 하고 뭐 우리 김영현님께서 과연 진실이 뭘까요?
맞아요. 맞아요.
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진실은 서로 간에 어떤 그런 그 미세한 감정들이 좀 알고 있지 않을까.
맞아요. 그리고 어떻게 어느 한쪽만의 잘못이고 어느 한쪽만의 피해이겠어요.
네.
그러니까 서로서로 잘한 부분도 있고 못한 부분도 있고 그렇겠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사실 그 풍문쇼를 같이 하고 있잖아요. 김우리 씨와.
네네, 그랬죠. 예.
예. 그때 당시 상황은 좀 어땠는지도 들어보고 싶네요.
그때 김우리 씨가 저희와 첫 번째 녹화를 하는 날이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의욕이 많은 상황이었죠.
아, 첫 녹화였군요. 네네.
그리고 과거의 어떤 스타일리스트로서 많은 부분들을 알고 있다 보니까 자신이 아는 부분에 한해서는 제대로 명쾌하게 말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활활 타올랐던 그때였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사실 폭탄 발언도 있고 센 발언도 많아서 오히려 패널들과 기자들이 그렇게 막 말씀하셔도 돼요?
네. 네.
라고 걱정을 하니까 내가 이러려고 나왔지.
네.
내가 그걸 왜 나왔겠어요? 라고 하면서 오히려 우리에게 큰 소리를 쳤기 때문에 아, 굉장히 아, 이분 쿨하시고 당당하시고 아, 각오가 남다르구나 라고 했는데 그래서 나온 발언이 이제 샴푸 발언이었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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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화영 씨에 대해서 예, 샴푸 가자 그렇게 샴푸를 해주시는 그 헤어 스텝을 그렇게 샴푸라고 불렀다면서 폭로를 했는데 이러고 난 다음에 이젠 또 난리가 났죠.
네. 샴푸 가자. 예. 네. 네.
네티즌들이 일단 난리가 났고 그 다음에 바로 화영 씨가 어우, 반격, 저 이거 보고 깜짝 약간 후덜덜했어요.
아, 네. 반격에 나서죠. 예. 네네.
김우리 선생님, 알았으니까 그만 지어내세요. 선생님 때문에 우리 회사 사람들 긴급회의 들어가고 아침부터 민폐세요.
긴급회의 들어가고.
정확하게 하시고 방송 나오시지 어설퍼서 어떡하실라고. 아이고, 나이도 지긋하게 드신 분이 라고 하는데요. 무섭더라고요.
네. 아니 근데 사실 이 참, 네.
어쨌든 자기가 직접 겪은 일이 아닌데 어떻게 그냥 보고 들었던 내용을 기정사실화해서 그렇게 주장을 할 수 있느냐.
네. 네. 네.
어쨌든 제3자로서 좀 경솔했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또 이거 나가고 난 다음에 김우리 씨가 또 아, 이건 악마의 편집이다.
네네. 네. 네. 네네.
앞뒤 다 잘라가지고 내가 좀 이상해졌다.
<laughs> 네.
이걸 보면 내가 화영이라도 기분 나쁘겠다라는 좀 말을 했어가지고 제가 같이 출연한 사람으로 조금 깜짝 놀라게 됐죠.
아. 네. 아.
악마의 편집, 악마의 편집? 그러면 편집한 사람 이름이 김악마야? 최악마야? 우리끼리 막 그러면서 그러지 않은 이상 막 악마의 편집은 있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만큼 조금 악마의 편집은 거리가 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김우리 씨가 워낙 갑자기 이슈를 한 몸에 받고 일이 커지다 보니까 약간 뒤로 물러서는 듯한 모습을 저는 보았는데, 글쎄요, 앞으로 또 그 해당 토크쇼에서 또 이런 연예계에서 어떤 식으로 또 발언을 하시고 또 행보를 보이실지 전 개인적으로도 궁금합니다.
<laughs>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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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네. 네. 네네. 네. 김선재 넘버원 하지원님께서 MSG가 좀 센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다.
아, MSG.
이런, 예. 그리고 나딸님께서 그때 일을 시간 지나고 지금 다시 논란 만드는 게 문제인 것 같다. 지금 저희 연애 핫이슈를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엄청나게 본인들의 시선을 올려주고 계신데 이걸 보면서 저는 다 맞는 말이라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러게요. 좋아요, 좋아요. 예.
예.
사실 이거 샴푸라는 발언도 그렇고 이게 사실이냐 아니냐라고 그냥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MSG 아니야?
네. 네.
라고 했는데 또 다른 매체가 이 샴푸라는 발언이 MSG인지 아닌지 취재를 또 했단 말이에요.
네. 네. 네네. 네네.
취재를 해보니까 샴푸라고 부른 게 맞다라는 증언도 나왔었고, 예.
네. 그리고 어떤 스텝이 내가 그때 당시에 스텝이다 이러면서 또 막 글을 올리고, 아.
네네네. 그랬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참, 이거 모르겠어요. 그들끼리의 일이고 그들끼리의 감정적인 일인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씩 끄집어내면서 누가 맞느니 틀리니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어쨌든 당사자들이 제일 힘들 텐데 이게 좀 미안하기도 하면서, 하지만 우리 일인데 어떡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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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그러니까요. 자, 지금 <laughs> 하지영의 연예 핫이슈에서 여러분과 함께 티아라 출신 화영 씨 왕따 논란 재점화에 대한 얘기를 함께 나눠보고 있는데요.
네.
너무 어려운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좀 잠깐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응.
아, 너무 저희가 어려운 얘기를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더워. 우리 나이 몇 살이야? 어떡해.
차렷.
첫 번째 얘기를 와, 이거 다 다쳤어.
<laughs> 반갑습니다. 드립니다. 아, 어쨌든 여러분 다음에 할게요, 그러면.
안녕. <laughs>
<laughs>